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7월 22일 금요일이죠. 벌써 한 주가 끝나가는 것 같네요. 7월 22일 금요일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느새 벌써 7시가 넘어서 제 캠핑장 배경은 저녁이 되었고요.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세로라의 해변가 가게가 쿠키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어요. 새로운 쿠키 아세로라의 해변가 가게이고요. 7월 22일부터 10월 20일까지 판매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거 제가 연차를 딱 4연차 했거든요. 딱 4연차 하고 손템 하나는 정가를 쳐줬어요. 야, 딱 정말 기가 막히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마지막에 여러분 딱 단차로 딱 4연차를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갑자기 이제 황금이 딱 뜨면서 이제 요 해변가 가게 카운터를 획득을 하였고요. 이걸로 제가 오두막 2층을 꾸민 게 있으니까는 그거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선 토용부터 좀 줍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빗소리가 좀 들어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내일은, 그리고 참고로 제가 까먹기 전에 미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내일은 시청자분들 섬 투어가 있는 날이고요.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기로는 루나님, 그리고 린님, 그리고 벼락가님 요렇게 총 3분이신데 혹시라도 더 신청을, 그리고 코데이님까지 합쳐서 총 4분이신데 혹시라도 더 신청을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금 제 캐릭터 코디는 해변가 컨셉에 맞는 캐릭터 코디이고요. 캐릭터 코디입니다. 가발을 살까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모르겠어요. 저 가발을 사도 저는 아마 개인적으로 긴 머리가 제 취향보다는 짧은 머리가 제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요런 숏 보브 아니면은 좀 특이한 거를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머리가 생각보다 이 헤어스타일이 되게 예쁜 것 같아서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아직 판매 기간이 저거는 좀 남아 있으니까는 제가 천천히 해서 구입을 할지 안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크게 오늘 까먹기 전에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항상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답례를 항상 못해드린다는 점 정말 죄송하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재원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와, 나 저한테 없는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과연? 와, 대박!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우, 대박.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성이 두 개나? <gasps> 안재원님, 요거 크리스마스 팝업책. 안재원님이랑은 진짜 인연이 되게 깊어요. 안재원님이 저한테 기프트를 주신 거에서 제가 원하는 게 딱딱 나왔기 때문에. 취향자경님도 불꽃축제 템바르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뭐가 나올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의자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카! 좋아요. 이게 자동차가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뭔가 나중에 분노의 질주 패러디 같은 거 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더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택배함에서 요거 받아주고 한번 볼까요? 아, 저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방송 끝나고 천천히 좀 줍도록 하겠습니다. 아세로라 쿠키가 저는 이번에 진짜 이게 저 테마 자체가 확실히 여름 컨셉에 맞는 컨셉인 것 같고요. 조명을 좀 주면서 시작을 해도 여러분 괜찮겠죠? 자, 그러면 바로 오두막 2층으로 가서 이번에 제가 꾸민 거를 설명을 조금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는 낮 시간대 배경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마스터 같은, 그러니까 마스터를 배치를 해서 좀 마스터의 이런 가게 같은 거를 한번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로 바닥을 이게 지금 러그거든요. 나무 바닥 러그를 이용해 가지고 약간 수영장 같은 느낌을 연출을 해 봤고요. 여러분들 여기 다 누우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누우실 수도 있고, 저쪽 반대편에 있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애매하게도 제가 여기 화분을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화분 때문에 좀 눕기가 힘들다는 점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튜브에도 요렇게 다 앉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일단은 다 지나가게 배치를 해놨어요. 아치도 그렇고 이거 의자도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번에 5성이 되게 아이템이 좋은 게 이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지더라고요. 이거 생각보다 진짜 갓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뭔가 낮의 풍경 같은 느낌을 연출을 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제가 꾸며봤고요. 여러분, 밤에 바닷가 같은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밤 배경으로 꾸몄을 때는 무슨 느낌이냐? 밤 배경에는 이렇게 해서 불을 끄고 저장을 해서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좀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번에 확실히 이게 5성짜리 아이템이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 게 조명이 되게 예쁘게 빛나더라고요. 조명도 되게 예쁘고 3성짜리 아이템 중에 일반 조명 아이템 이게 있어요. 지금 그쵸, 카메라 돌리면 이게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심플하니 괜찮더라고요. 이게 뭔가 인싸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인싸 감성 같은 느낌의 요런 식으로 테이블 배치를, 요런 식으로 조명을 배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깨알같이 이번에 저기 이벤트로 만들고 있는 토용 아이템 저거까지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밤 배경을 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될 것 같고요. 이것저것 다 섞여져 있어요. 참고로 이벤트 아이템, 그리고 펭수 쿠키, 그리고 1년 전에 했던 여름 이벤트, 그리고 그 전에 했었던 여름 이벤트 아이템까지 이벤트 위주의 아이템으로 꾸몄고 기본 아이템들도 몇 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마음에 <laughs> 들어요. 생각보다 마음에 들고 요렇게 아마 둘 것 같아요. 시원하지 않나요? 근데 진짜? 진짜 시원한 바닷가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여기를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게 진짜 큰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포캠이 요즘 이런 거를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번에 제가 참고로 요 팥빙수는 손템 정가를 쳐줬고요. 요거 휴대 트로피컬 주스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뭔가 주스가 뭔가 안에 탄산 같은 게 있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진짜 주스인 것 같고, 휴대 과일 팥빙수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팥빙수 먹다가 이가 얼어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팥빙수입니다. 참고로 이거 말고 여름 손템이, 그 여름 음식 손템이 저한테 몇 개가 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크림소다. 이게 보이시죠? 기포 올라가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냥 미네랄 워터. 그리고 요게 이제 크레이프가 이게 이제 푸드트럭 쿠키에 있는 3성짜리 손템이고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기다리시는 아이스크림 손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외에 여름 아이템이라고 하기에는 맞아요. 버블티가 빼놓을 수 없죠. 버블티도 3성짜리 손템이고 여기 요렇게 버블티도 어쨌든 3성짜리 손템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왕 하는 거 그래도 저는 남들과는 다르게 <laughs> 이렇게 크림 소다를 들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아직 이거 안 했거든요. 해피홈 여러분들이랑 다시 한번 좀 해볼까 해요. 이번에 쿠키 생각보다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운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서 정말 되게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원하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저거 3성짜리 이거를 제가 좀 원하는데 저거는 아마 공짜 쿠키에서 좀 노려볼 법하지 않을까 싶어요. 해변 가게 저거 조명이 뭔가 진짜 내추럴한 느낌의 인싸 느낌을 좀 많이 연출을 하고, 저게 아마 제 생각이지만은 범용성 있게 많은 분들이 꾸미시기에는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 생각은 그래요. 저도 웬만하면 조명 아이템이 뭔가 무난하다고는 잘 생각을 안 하는데 저거 자체로는 굉장히 무난하게 뭔가를 꾸밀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래사장 배경이 상당히 옛날 바닥 같은데 <laughs> 조화가 뜨는군요. 좋아. 두 개 정도는 획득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쵸. 이 두 개 정도는 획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메달 3개를 다 욕심을 낸다라고 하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저는 해피홈을 지금 진행하는 것 자체가 메달을 획득해서 레벨업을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거. 나중에 금 가구 만들 때 저것도 되게 중요하니까는 되도록이면은 좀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요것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저 노을 배경을 구입을 했으면은 좀 실내이지만은 오두막이지만은 실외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뭐 바닷가 배경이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냥 무난하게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조화가 뜨죠? 요것도 메달 2개. 그럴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럴 줄 알았고. 소미의 조언을 받고 싶어도 리프가 없기 때문에 못 받죠. 그렇게 해서 메달 2개를 마저 또 획득을 해줄게요. 참고로 여러분, 제가 오늘 DC 갤러리 쪽 보다가 앞으로 출시가 되거나 그러니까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제가 미리 좀 그 글을 봤거든요. 그래서 요건 제가 나중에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 종료하기 전에 그거 갤러리 쪽에 이제 정보 올라온 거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스티커 빼놓을 수 없죠. 고양이가 무려 2마리가 <laughs> 나왔어요. 내 소중한 남은 8리프. 귀여워. 고양이 이거 스티커 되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요렇게 구입을 해줄게요, 여러분. 스티커를 그러면 이거를, 잠깐만. 이거를 떼고 이거 붙여줄게요. 그쵸? 그리고 오늘은 상당히 운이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5성이 2개나 나왔어요. 자, 커다란 스티커 2개를 붙여줬고요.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추가되는 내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참고로 정보는 DC 포켓캠프 갤러리 쪽에서 올라온 거를 바탕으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업데이트를 통해서 금, 골드 요거 자동차랑 그리고 골드 의자 약간 피라미드 의자, 약간 왕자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요런 벽지들이 또 새롭게 출시가 된다라고 하네요. 아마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리프 아이템으로 낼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리프 아이템으로 좀 낼 가능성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싶고, 요것도 새롭게 출시가 되는 바닥이라고 하네요. 근데 지금 제가 보자마자 딱 생각이 드는 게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로 나중에 만약에 저 벽지가 나오고 저기에 막 맞는 아이템이 있다라고 하면은 원령공주, 그러니까 모노노케 히메, 그러니까 모노노케 히메 그거 패러디를 좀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바닥들도 새롭게 출시가 되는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캠핑카 스킨도 핫도그랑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도 출시가 된다라고 하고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앞으로 출시되는 주민들 목록인데 좀 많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고 원래 동물의 숲 주민들이 이렇게 많은 줄 저도 몰랐어요. 근데 진짜 많더라고요. 요렇게 정말 많더라고요. 정말 많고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 다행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업데이트를 계속 해줌으로써 좋은 점은 동물 우정 가구가 계속 생기면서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가구가 새롭게 추가가 된다라는 점이고, 나쁜 점은 아무래도 이제 쿠키 아이템이 출시가 되겠죠. 쿠키 아이템이 그만큼 이런 다양한 테마로 쿠키 아이템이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 게 좀 그렇기도 하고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하나하나 업데이트를 어쨌든 새로운 동물들이 계속 추가가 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게임을 좀 오래 할 수 있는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동물 친구들이 계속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기다리고 있는 게 special NPC 있잖아요. 이게 지금 가구 배치인데 얘네들이 어쨌든 추가가 된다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게 지금 나름 기대가 되거든요. 이게 왜 기대가 되냐? 일단은 저는 여기 있는 NPC들을 처음 봅니다. <laughs> 처음 보고 이 좀 좋게 말하자면은 이벤트라던가 이런 거를 해서 볼 수 있는 동물들이고, 나쁘게 얘기하자면은 NPC를 현질해서 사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좀 애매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래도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이 계속 있다라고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포캠을 오래 할 수 있는 메리트가 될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일상 라디오 마무리하기 전에 이게 따끈따끈한 쿠키인 만큼 동물 에피소드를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러면 이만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
아, 여러분 일상 라디오 종료하기 전에 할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저게 배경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된 불꽃놀이 배경으로 되어 있는 거죠? 아니, 왜, 아니, 제가 지금 너무 흥분 상태인데 왜 저 5성짜리 배경 에피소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원래 여러분 쿠키 아이템 에피소드 보면은 여기 캠핑장에 맞는 아이템으로 되거든요. 근데 저거는 왜 여기 하면 예쁘고 좋은데. 아무튼 저는 내일 뵐게요. 뿅!